이렇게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사령관님, 반가워요. 사령관님, 반가워요. 오늘은 마술이 잘 될 것 같아요. 아, 너무해. 남을 즐겁게 해야 하는데 기운이 안 나요. 남을 즐겁게 해야 하는데 기운이 안 나요. 사랑이라는 마법에 빠진 느낌? 내 연애운에선 리더가 제일 잘 맞던데요? 손이 미끄러졌다. 그렇게 쳐다보면 부끄러워요. 저는 관대합니다. 나쁜 점을 보게 해드릴까요? 감사해요. 답례로 마술이라도 보여드릴까요? 이런 건 대체 어디서 구해오시는 거예요? 사령관님께 이런 걸 받으니 <laughs> 뭔가 쑥스럽네요. <laughs> 사령관님, 이런 센스론 평생 제대로 된 연애를 할 수 없다고요. 어떤 마법을 쓰셨기에 제가 원하는 걸 아셨어요? <laughs> 정말 마법 같은 선물이에요. 사령관님, 수고 많으세요. 사령관님, 반가워요. 오늘은 무슨 일이시죠? 이렇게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최근 제 특기를 살려 부업으로 점집을 시작했는데 그야말로 대호평이에요. 최근 제 특기를 살려 부업으로 점집을 시작했는데 그야말로 대호평이에요. 사령관님의 운세를 봤는데 연암의 상이 나왔어요. 전 솔직히 사령관님이 왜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사령관님, 요즘 자주 만나네요. 사령관님도 제 마술이 보고 싶은 거죠? 사령관님도 제 마술이 보고 싶은 거죠? 가끔 제 마술이 진짜 마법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괴로울 때나 슬플 때는 고기를 먹으면 해결돼요. 고기는 진리니까요. 괴로울 때나 슬플 때는 고기를 먹으면 해결돼요. 고기는 진리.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괜히 얼굴이 화끈거려요. 요즘 사령관님만 보면 가슴이 뛰어요. 대체 저한테 무슨 마법을 거신 거예요? 가끔 사령관님이 우리 아빠 같아요. 이제부턴 응석 부리고 싶으면 사령관님한테 갈 거예요. 사령관님은 사람을 빠져들게 하는 마법을 쓰실 줄 아는 것 같아요. 유명한 마술쇼를 보러 가지 않으실래요, 사령관님? 사령관님의 마음은 화려한 마술로는 사로잡을 수 없나요? 저의 마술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지 말아주세요. 왜 옷까지 찢어주는 거죠? 이상해요. 짜잔! 대역전의 마법이에요. 기적을 바란 것은 욕심이었나 봐요. 마술을 한 가지 보여드릴까요? 마술을 한 가지 보여드릴까요? 아니, 신기하게도 이런 기능이? 마법 같은 승리였어요.